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는 여러 가지 싸움과 우물을 파는 사건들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거의 이르렀습니다. 사십여 년간의 방황을 마무리하고 이제 가나안 땅에 거의 이르렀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일 절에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이다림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 먼 광야에서 어, 이백만 명 넘게 이렇게 돌아다닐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 사십 년 동안을 어, 이렇게 돌아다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자기 땅 근처에 오자 위협을 느끼고 어, 이제 쳐들어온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몇 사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적을 만나 이스라엘이 이 절에 여호와께 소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라고 이제 아주 용감하게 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렇게 싸울 용기가 없었는데 사십 년 동안 훈련받고 긍정적인 마음, 적극적인 마음을 갖게 돼서 이제 어, 우리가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아주 신앙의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뭐 자기가 먼저 전쟁을 일으킨 것도 아니고 먼저 쳐들어와서 어, 전쟁을 일으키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똘똘 뭉쳐서 그들을 무찌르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전쟁에 승리한 다음에 참 어, 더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 절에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아, 우리도 되는구나. 우리도 이제 전쟁에서 이기기도 하고 호르산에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었구나. 이런 마음을 가졌는데 에돔 사람들이 출입을 금하자 에돔 사람하고는 전쟁을 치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은 어, 에서의 후손들에게 주신 기업이기 때문에 싸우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에돔도 오지 말라 그러고 또 전쟁을 일으켜 쳐들어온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곳을 피해 갑니다. 그래서 길이 험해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상했습니다. 좋은 일을 당하고 전쟁에서 이겼으면 그 마음이 오래 갈 것 같은데 승리 후에 좀 어려운 일이 닥치면 그걸 더 힘들어합니다. 우리가 좀 뭐가 좀 잘 되다가 좀 안 되면 더 속상해야 합니다. 그 권리인 것처럼 은혜의 바닥에서 시작하지 않고 은혜의 바탕에서 시작하지 않고 뭔가를 이루어야만 하는 존재로 스스로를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래서 마음이 상했습니다. 마음만 상했을 뿐만 아니라 오 절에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참 사십 년 전에 광야에서 먹을 거 없어서 음, 죽겠다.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사십 년 전에 했는데 사십 년이 흘러 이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가나안 백성들과 싸워 이기기도 하고 호르산을 출발해서 단지 길이 안 좋은 일로 인하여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그래서 먹을 거 있었습니다. 만나가. 물이 좀 없었죠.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만나를 하찮대요. 하나님의 은혜는 당연한 것이고 먹고 사는 것은 너무 당연하고 남보다 더 잘 살아야 되고 계속 이겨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그렇게 불평한 것입니다.
과거에는 원망한다고 해서 뭐 그렇게까지 심하게 대하시진 않으셨는데 육 절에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불평했어도 봐주고 원망했어도 봐주고 만나 메추라기 내려주고 반석에서 물내게 해주시고 막 이렇게만 하셨는데 사십 년이 흐른 다음에 하나님께서 불뱀을 내보내셔서 물게 하셨습니다. 원망에 에, 참 원망과 불평을 이제 더 이상 어, 안고 사랑해 주시고 이런 게 아니라 성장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갓난애기일 때는 울고 짜증내고 두 시간에 한 번씩 울어도 젖을 주고 이쁘게 봐줍니다마는 커서도 그냥 계속 똥오줌을 못 가리고 울고 그러면은 매도 때리는 것이죠. 칠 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며 이제 환난을 당했을 때 회개하고 자신의 원망을 잘못했다고 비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원망함으로 범죄했습니다. 환난 앞에 정신을 번쩍 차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환난을 보내는 것은 우리에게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고 참 회개케 하시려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꼭 환난이 그냥 잘못해서 벌 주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 환난을 통하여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참 귀한 기회입니다. 그러자 어, 모세가 기도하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높이 올린 놋뱀입니다.
뱀은 그들 이후로부터 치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래 병원에 가면 뱀의 모양이 그려져 있고 앰뷸런스에도 뱀이 걸려져 있습니다. 뱀은 치유를 상징합니다. 그냥 뱀이 무슨 치유를 상징해요. 뱀 보면 징그럽고 피하고 싶고 아담 때문 아담 하와 이후로 요 그런지 뱀이 싫습니다. 요즘은 뱀은 애완으로도 키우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만은 어, 그러나 이 징그러운 뱀이 이 죽음의 독을 전하고 불평과 원망할 때 죽음의 독을 전했던 그 불뱀이, 독뱀이 구리로 만들어져 장대 높이 위에 들리자 모두 다 쳐다보고 살았습니다. 놋뱀, 치유의 뱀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과 저주가 찾아온 그 옛뱀의 역할을 깨시고 뱀의 머리를 찍으시고 십자가에 높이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망과 저주와 불평과 원망을 진멸하시고 참 생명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불평의 바다, 원망의 바다, 고난의 바다, 참으로 비교의 바다 속에서 눈을 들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살리시고 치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그들은 백성을 들은 놋뱀을 쳐다보면 살았습니다. 여기를 보세요. 쳐다보면 사는 겁니다. 아이고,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나식대로 살다 죽을란다. 그럼 죽어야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쳐다보라. 주님의 베푸신 은혜를 바라볼 때 우리는 내 자신의 독에서 헤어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스라엘 자손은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습니다. 그, 그 다음에 이제 광야 이에 아바림에 진을 쳤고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그때 아모리, 아모리 족속들이 쳐들어옵니다. 모압 경계에 닿습니다. 그때 그 브엘에 이를 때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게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어, 이제 그 광야에서 방황할 때는 어, 그냥 물을 반석을 쳐서 어, 물을 내주셨는데 이제 우물을 파서 거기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셨습니다.
좀 달라졌습니다. 그 물을 그냥 반석에서 쏟아나게 하시, 명하여 쏟아지게 하시지 않으시고 백성들이 우물을 팜으로 물을 제공하셨다. 우물물아 솟아나라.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고 기적을 베푸는 방식이 백성들이 우물을 파서 솟아나게 하십니다. 오해하죠. 내가 백성, 내가 우물을 팠으니까 물이 솟았다. 그게 아니라 물이 솟아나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이고 내가 우물을 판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시기 시작한다. 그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경작함으로 먹을 것을 줘요. 광야에서는 그냥 만나를 내려줘요. 무엇이 더 큰 기적인가? 내 경작을 통하여 먹을 것을 주는 것도 더 큰 기적입니다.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내가 뭘 좀 하면 내 공로로 된 줄로 압니다. 그 훈련을 하는 것이죠. 그 우물이 그렇게 터졌습니다. 이 십팔 절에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귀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팠어요. 파니까 물이 솟아납니다. 이 경작을 암시하는 것이죠. 가나안 땅의 삶이 기적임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아모리 왕 시혼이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겠다 했는데 그 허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모리 왕 시혼을 싸워 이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바산왕 옥이 또 쳐들어와서 어, 그들과 싸워 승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홍해가 갈라져서 다가 애굽 백성들을 침몰시키는 그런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움을 통하여 우리에게 쳐들어온 사람들과 싸움을 통하여 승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매일 싸움입니다. 사실 전쟁이지. 내 육체와 게으름과 여러 가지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믿음의 싸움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복주시는 기적을 맛보며 직장과 또 학업과 여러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선한 싸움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놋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죄와 사망과 저주를 무찌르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